안녕하세요, 유용혁 프로입니다. 자, 저 또한 이제 꾸준히 레슨을 받고 연습을 병행을 하고 있는데요. 요즘같이 더운 날에 이제 라운딩보다는 연습할 시기입니다.
네.
네, 그죠?
맞아요.
자, 요 근래 이제 제가 연습을 진행하면서 다시금 이제 새롭게 깨닫는 포인트가 바로 백스윙과 백스윙을 진행을 했을 때의 몸통의 회전입니다.
음. 어허.
음.
자, 골퍼분들이 원하시는 샷의 일관성, 이 부분이 향상이 되시려면 일단은 백스윙의 일관성이 먼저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테이크백을 스타트할 때 몸의 어디 부위를 사용을 해서 스타트를 하고, 그리고 또 백스윙 top에서 손의 포지션은 또 어디로 형성이 되어야 되는지를 먼저 이제 정해놓고 연습을 진행을 해주시면 훨씬 더 일관성 있는 스윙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
자, 백스윙을 진행을 할 때 제대로 된 회전과 top 포지션을 형성하지 않고서 스윙을 진행을 하시게 되면 우리가 흔히 보는, 이제 자주 보죠. 흔히 보는 덮이는, 덤비는 스윙, 즉
네.
음.
급한 스윙이 흔히 나오시게 되면서 이 부분이 다운스윙 시 오른쪽 어깨가 덮이는,
네.
음.
이렇게 덮어치는 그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면서 out-in으로 깎아치거나 아니면 덮어쳐서 왼쪽으로 감기는 그런 샷들을 형성을 시키고 정타에 맞는 확률을 현저히 떨어지게 합니다.
네.
음.
자, 그래서 백스윙의 회전과 손의 위치만 잘 잡아도 다운스윙 시 앞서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out-in, 즉 덮이는 스윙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는 궤도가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면서 정타를 맞는 확률이 높아지고 팔로스루, 자, 팔로스루와 피니시까지 넘어가는 이런 스윙 모션도 좀 더 매끄럽게 이어갈, 이어갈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저 또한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백스윙의 회전이 좀 부족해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연습을 진행을 하고 있고, 한마디로 첫 단추를 잘 꿰야 된다라는 옛말처럼 백스윙을 잘 해야지 우리가 다운스윙, 팔로스루, 피니시까지 잘 만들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오늘의 백스윙, 제가 테이크백부터 백스윙 올라가는 모션을 삼 단계로, 세 단계로 나눠서 골퍼분들이 연습하시기 쉽게
어. 네.
오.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맞습니다. 또 우리 유용혁 프로의 레슨은 어, 단계별로, 네, 그리고 교과서처럼 핵심 있게 딱딱딱 여기 있으니까 오늘 삼 단계가 중요하군요.
아. 그쵸. 약간 교과서처럼. 네.
네, 세 단계, 세 단계. 네.
네.
자, 이제 시작을 해볼 텐데요. 자, 첫 번째는 테이크백입니다. 자, 테이크백은 백스윙의 스타트를 담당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핵심 포인트는 테이크백부터의 몸통의 회전입니다.
음.
자, 보통 이제 골퍼분들이 테이크백을 진행을 하실 때는 몸통의 회전보다는 손으로만 출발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손, 손으로만.
네.
이렇게 출발을 하시게 되면은 백스윙이 올라갈 때 충분한 회전을 만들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네.
음.
특히나 이제 유연성이 아무래도 좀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조금 덜 하기 때문에
음흠.
네.
어, 백스윙 회전이 좀 부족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테이크백부터 내 채끝과 내 코어가 같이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시작을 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네.
음.
채끝과 내 배꼽이 같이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스타트를 해주시고, 이때 두 손은 오른쪽 허벅지까지 올 때까지 돌려줍니다. 자, 처음부터 돌려주는데 이 회전을 오른쪽 두 손이 오른쪽 허벅지 올 때까지 돌려주는 거예요. 이게 일 단계고요.
네.
일 단계부터 정확하게 잘 모션을 잡아줘야지 이, 삼 단계가 잘 올라간다는 점, 이 부분 좀 신경을 좀 써주셨으면 하고요.
그렇죠.
자, 일 단계가 완성이 되셨으면 자, 이제 이 단계입니다. 자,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에서 만들어놨던 테이크백을 연결해서 올라갈 건데요.
네.
자, 이 포지션에서 이 단계로 올라갈 때는 두 손의 손목이 위로 꺾어서 코킹, 그렇죠?
코킹.
흔히 말하는 코킹이 되면서 두 손이 가슴 앞까지
아.
음.
만들어주시는 포지션을 형성을 해주시면 돼요.
네.
자, 일 단계 그리고 이 단계는 두 손이 위로 꺾어지는 코킹.
코킹.
자, 이 코킹이 일정 수준 이상으로 진행이 돼줘야지 좀 더 백스윙 top에서의 편한 백스윙과 더불어서 회전도 충분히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 단계가 이렇게 진행이 되셨으면은 이제 삼 단계로 넘어가실 텐데요. 삼 단계는 백스윙 top 포지션입니다. 자, 이 단계로 만들었었던 이 코킹을 그대로 오른쪽 어깨 라인 뒤쪽으로 넘겨줍니다. 오른쪽 어깨 라인 뒤쪽으로 넘겨주면은 자연스럽게 나머지 회전이 들어가게 되면서 충분한 백스윙과 오른쪽 어깨가 열려있는 백스윙 top 포지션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음.
자, 정면에서는 잘 안 보이니까 옆에서도 한번 모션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 단계는 회전과 더불어서 두 손이 오른쪽 허벅지 앞에. 자, 이 상태에서 손목을 위로 꺾어줍니다. 가슴 앞까지.
음.
자, 그리고 채끝이 오른쪽 어깨 라인 뒤쪽으로 넘어가 준다. 오른쪽 어깨 라인 뒤쪽으로. 라인 타고 그대로 넘어가시면 돼요. 자, 근데 만약에 오른쪽 어깨 라인이 아닌 어깨 라인보다 좀 더 머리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음.
네.
이렇게 좀 위로 들려있는 이런 백스윙 top을 형성을 하게 되면서
아.
네.
네.
회전도 부족하고 다운스윙 내려올 때 좀 덮어치는 그런 스윙들을 야기할 수가
아.
음.
있어요.
네.
그리고 백스윙 top에 올라오실 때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포인트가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끔 올라가는 겁니다.
네.
자, 가끔씩 보시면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헤드가 이렇게 머리 쪽으로 넘어가는,
어,
음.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은 이 상태에서 오른쪽 팔꿈치를 안쪽으로 넣어줘야 돼요.
맞아요.
그래야지 이렇게 머리 쪽으로 넘어갔던 백스윙이 다시 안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 오른쪽 팔꿈치를 안쪽으로 넣어주면서 어깨 뒤로 보내주시는 게 중요한
음.
음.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하.
자, 그래서 일단 설명을 드렸으니까 또 모션을 또 보여드려야겠죠?
네. 네.
네.
자, 공을 한번 놓고 공을 쳐볼 텐데 일단은 치시기 전에 아직 어색하니까 연습을 먼저 해봅니다.
네. 일 단계.
자, 연결해서 해볼게요. 자, 회전으로 하나, 둘, 그 다음에 어깨 뒤로 셋.
일 단계. 코킹 이 단계. 어깨 뒤로 삼 단계.
네, 그쵸? 만들어서 해보고, 자, 공한테 한번 적용을 시켜볼게요.
어. 네.
하나, 둘,
일, 이,
둘, 셋.
셋.
삼. 아하.
아, good shot.
오.
이렇게
샷.
자, 모션을 한번 만들어 보고요.
일, 이, 삼.
삼.
네.
네. 공을 치면서 하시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처음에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빈스윙을 통해서 몸에 좀 익게 해주시고, 지금은 좀 끊어서 했지만 조금만 더 빠르게 한번 더 해볼게요.
음. 네.
자, 일 단계 통과, 이 단계 통과, 삼 단계.
음, 연결 동작으로 good shot.
어, 샷.
네, 연결 동작으로.
네.
네.
와.
어,
자, 이렇게 이제 진행이 돼서 일, 이, 삼 단계 백스윙이 어느 정도 이제 몸에 익으셨다면 이제는 삼 단계를 두 단계로 낮춰서 연습을 진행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어, 줄여서요.
네.
네, 그래서 빠지는 단계는 이 단계가 빠질 거예요. 코킹이 빠질 텐데, 자, 보시면 일 단계 회전을 들어갔죠?
네.
그러면 여기서 바로 이 헤드 끝이 그대로 어깨 라인 뒤로 넘어갑니다.
음, 자연스럽게.
음,
네, 그렇죠. 자, 일 단계 회전 넣었죠? 그 다음에 이 단계 어깨 뒤로. 이러면은 유연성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도 일 단계에서 우리가 채끝과 이제 배꼽이 같이 움직였기 때문에 스타트부터 회전을 줬어요.
네. 음흠.
그래서 더 회전을 주지 않으셔도 되니까 유연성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다 하실 수 있다라는 점, 좀 장점이 될 수
네.
음, 네.
있겠죠. 네. 자, 이 단계도 이렇게 연습이 되셨다면 이제 한 번에 공을 좀 쳐볼 텐데, 이때는 이제 코킹을 신경 쓰지 마시고 채끝과 내 몸통이 같이 돌면서 어깨 라인 쪽으로 넘어가는 아까 설명드렸던 모션만 가지고서 공을 한번 쳐보는 거예요.
네. 음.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자, 두 번.
하나, 둘, 셋. Take back. Good shot.
아, good shot.
어, 자연스럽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계속해서 신경 쓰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시다가 단계를 줄여나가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단계를 끊어서 했지만 이게 좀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 통과, 통과, 통과해서 한 번에
네. 그렇죠.
음.
착 올라가는
음.
아,
백스윙을 형성을 하실 수가 있게 되실 거예요.
네.
네.
자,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백스윙 삼 단계는 모든 클럽에 접목을 시켜서 연습을 진행을 해주셔도 무방합니다.
그렇죠.
어.
자, 다만 이제 클럽이 길어질수록 아이언보다는 드라이버가 아직은 좀 익숙치 않은 백스윙 탓에 공은 잘 안 맞으실 수 있는데, 꾸준히 연습을 통해서 몸에 어느 정도 익게 되면은 훨씬 더 자연스럽고 예쁜 백스윙을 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네. 음, 네.
스윙의 일관성은 백스윙에서 나온다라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어, 일관성 있는 공을 치시려면은 백스윙을 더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해요.
그렇죠. 음.